말도 안 돼. 물이랑 전기가 어떻게 안전하게 같이 있을 수 있겠어?
테슬라와 파나소닉의 자문을 맡았던 세계적인 배터리 권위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물 기반 배터리 기술을 완전히 허풍이라고 단정했습니다. 하지만 서울 연구소에서 진행된 극한 테스트를 직접 확인한 순간 그의 확신은 완전히 무너지며 공개적으로 사과까지 했다는데요. 40년 경력의 고집불통 박사를 완전히 변화시킨 한국 기술의 놀라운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화벨이 울렸을 때의 상황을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해요. MIT 연구실에서 논문 더미와 커피잔들 사이에 앉아 있었죠. 저는 마이클 스티븐슨, 리튬 배터리 분야에서 40년을 보낸 연구자였어요. 제 경력을 말씀드리자면 MIT에서 전기화학 박사 학위를 받은 후 테슬라와 파나소닉의 배터리 개발 프로젝트에 자문으로 참여했어요. 리튬이온 배터리의 안전성과 충전 속도를 개선하는 연구로 배터리 학회에서 여러 차례 상을 받았죠. 특히 배터리 화재 방지 기술 개발로 업계에서 인정받은 전문가였어요. 삼성 SDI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한국 기업들과도 공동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리튬보다 강력하고 안정적인 배터리는 없다고 확신했었죠. 그 전화를 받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스티븐슨 박사님. 전화기 너머 목소리가 들렸어요. 미국 에너지부 윌리엄 카터입니다. 한국에서 개발된 물 기반 배터리에 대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5분 충전, 화재 위험 제로, 수중에서도 작동한다고 하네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물과 전기는 상극이잖아요. 배터리가 물속에서 작동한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카터는 진지했어요. 현장 검증이 필요합니다. 한국으로 가주시겠어요? 거절하려 했어요. 퇴직을 몇 달 앞둔 상황에서 지구 반대편까지 갈 이유가 있을까요? 달력을 보니 일정도 빡빡했어요. 그런데 호기심이 생겼어요. 만약 정말이라면. 심장이 빨라졌어요. 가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야 제 사무실이 얼마나 좁은지 느꼈어요. 수십 년간 쌓아온 연구 자료들을 바라봤어요. 얼마나 많은 밤을 데이터와 씨름했던가요? 물 기반 배터리라니. 중얼거렸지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가서 아내 수잔에게 말했어요. 거실에서 빨래를 개고 있던 수잔이 고개를 들었어요. 한국이요? 갑자기 왜요? 모든 걸 뒤바꿀 배터리가 있다고 해요. 수잔이 미소 지었어요.
한국 사람들 똑똑하잖아요. 뭔가 배우고 오실 거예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짐을 쌌어요. 평생 써온 노트 몇 권, 넥타이, 낡은 가죽 재킷, 수십 년간 써온 여행 도구들, 칫솔, 면도기, 접이식 우산, 스케치북도 챙겼어요. 도표를 그릴 일이 있을 테니까요. 가방을 닫으며 물 기반 배터리를 되뇌었어요. 여전히 이상한 조합이었어요. 출발 당일 새벽 4시에 잠에서 깼어요. 잠이 안 왔어요. 천장을 보며 상상했어요. 한국 과학자들이 정말로 제 상식을 뒤엎는 배터리를 보여줄까요? 머릿속에 질문이 쏟아졌어요. 안전성은? 폭발 위험은? 정말 작동한다면? 로건 공항은 한산했어요. 어두운 조명 아래서 두려움과 흥분이 교차했어요. 인천행 에어서울 첫 편이었어요. 주변 승객들은 자거나 휴대폰을 보고 있었어요. 한국은 도전의 나라다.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한국은 혁신의 나라다. 탑승 방송이 나왔어요. 일어나서 수화물을 선반에 올렸어요. 객실 불이 켜지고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일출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이륙 후 구름 위를 날았어요. 몇 년 만에 느끼는 진짜 설렘이었어요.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상황 말이에요. 엔진 소리가 울렸어요. 한국에 간다. 혼잣말을 했어요. 기대와 의심이 뒤섞여서요. 몇 시간 후면 그 소문의 진원지를 만날 거예요. 인천공항에 도착해 택시에서 내려 서울의 뜨거운 햇볕을 맞았습니다. 롯데타워 같은 초고층 건물들이 유리벽을 통해 햇빛을 반사시키고 있었어요. 건물 입구 위 간판을 보니 가슴이 뛰었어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5분 만에 완전 충전이 되고 물속에서도 폭발하지 않는다는 바나듐 이온 배터리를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연구소 말이에요. 솔직히 저는 그런 기술이 불가능하다고 확신했지만 그래도 직접 확인해 보려고 여기까지 왔었어요. 1층 로비는 대리석 바닥이 거울처럼 반짝였습니다. 회색 정장을 입은 여직원이 다가왔어요. 스티븐슨 박사님이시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최서영입니다. 악수를 하며 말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민지 박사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최서영 씨를 따라 복도를 걸었습니다. 벽 양쪽으로 관엽식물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중앙냉방 시스템에서 나오는 시원한 바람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머릿속으로는 계속 의심이 들었습니다. 이게 다 쇼일 수도 있잖아. 시간만 낭비하는 건 아닐까? 그래도 한편으로는 기대감도 있었어요.
한국 기술력이 정말 놀라운 수준일지도 모르니까. 유리로 된 대회의실에 들어서니 디귿자형으로 배치된 테이블들이 보였습니다. 각 자리마다 연구자료 폴더와 그래프, 실제 배터리 프로토타입들이 놓여 있었어요. 앞쪽에는 대형 프로젝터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젊은 연구원들이 조용히 대화하다가 저를 보자 눈이 반짝였어요. 미국에서 온 배터리 분야 권위자를 보는 시선이었죠. 순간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문이 열리며 키 큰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깔끔하게 묶은 머리와 날카로운 눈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티븐슨 박사님, 유창한 영어로 말했어요. 박민지입니다. 멀리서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목소리에 확신이 넘쳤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죠. 저 자신감이 진짜일까, 허세일까? 박 박사가 저를 상석으로 안내하며 연구팀을 소개했습니다. 남녀 12명의 연구원들이 모두 열정적으로 보였어요. 실험복에 선임연구원, 책임연구원, 연구원 등의 한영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배터리 전문가들로 구성된 정예팀이라는 느낌이었어요. 드디어 발표가 시작됐습니다. 스크린에 바나듐 이온의 구조도가 나타났어요. 박 박사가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바나듐 이온 배터리는 특수 수계 전해질을 사용합니다. 여기에 가스 발생을 억제하는 독자적인 첨가제가 들어가죠. 이 첨가제가 바나듐 이온과 물 분자를 안정적으로 결합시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는 물속에서 웃고 있는 배터리 캐릭터가 나왔어요. 조금 유치해 보였지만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제 앞 폴더를 펼쳐봤습니다. 충전 시간 측정 데이터, 전압 안정성 그래프, 안전성 테스트 결과들이 정리되어 있었어요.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외쳤죠. 데이터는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 실제 테스트를 보여달라고. 참을 수 없어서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렸어요. 박 박사님, 연구에 대한 존경심은 있지만 말입니다. 물과 전기는 양립할 수 없어요. 이게 단순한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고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몇몇 연구원들이 움찔했습니다. 너무 직설적이었나 싶었어요. 하지만 박 박사는 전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의문이십니다. 침착하게 답했어요. 그래서 내일 직접 실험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수중 작동, 고온 환경, 급속 충전, 심지어 물리적 파괴 테스트까지 모든 걸 공개하겠습니다. 잠시 멈췄다가 강조했어요. 직접 보시고 판단하십시오. 직접 보시고라는 말에 힘이 있었습니다. 순간 이 팀에 대한 존경심이 생겼어요.
의구심에 정면으로 맞서겠다는 자세였거든요. 심장이 조금 진정됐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나? 하지만 여전히 의심은 남아있었어요. 내일이면 이 기술이 현실인지 허상인지 분명해질 겁니다. 호텔로 가는 길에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한국이 정말 배터리 혁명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건가? 내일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게 되는 건 아닐까? 의심에도 불구하고 기대감이 올라왔습니다. 혼잣말을 했어요. 내일이면 모든 게 결정난다. 한국에 온 이후 처음으로 아침이 기다려졌습니다. 새벽에 실험실에 도착했어요. 건물은 조용했고 기계들만 윙윙거리고 있었어요. 유리문을 밀고 들어가니 발걸음 소리가 쨍쨍 울렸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노트와 펜을 꽉 쥐고 있었는데 모든 걸 기록할 작정이었어요. 젊은 엔지니어가 나타났어요. 스티븐슨 박사님, 어서 오세요. 테스트 준비 완료됐습니다. 그가 저를 밝은 복도로 안내했어요. 끝에 있는 큰 방에는 장비들이 빼곡했어요. 가운데 긴 스테인리스 테이블 위에 4개 테스트 구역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수중 실험, 고온 실험, 급속 충전, 파괴 실험. 목이 바싹 말랐어요. 머릿속에서 의심이 속삭였어요. 물로 만든 배터리라니 말도 안 돼. 하지만 어깨를 펴고 김 연구원을 따라갔어요. 첫 번째 수중 실험 구역에는 물로 가득 찬 투명 탱크가 있었어요. 배터리 하나가 그 안에 떠 있었고 전선으로 연결된 전구가 옆에 있었어요. 김 연구원이 말했어요. 보세요. 스위치를 올리자 전구가 환하게 켜졌어요. 물속에서 노란빛이 번쩍번쩍 빛났어요. 기포가 올라왔지만 배터리는 멀쩡했어요. 펜을 잡고 빠르게 적었어요. 수중에서 정상 작동. 화재 없음. 합선 없음. 놀랍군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의심했던 제가 바보였어요. 두 번째 고온 실험 구역은 오븐 같았어요. 투명한 창이 달린 금속 박스 안에 배터리가 들어있었고 온도와 전압을 재는 디지털 계기가 연결되어 있었어요. 김 연구원이 문을 열자 뜨거운 열기가 확 쏟아졌어요. 온도를 섭씨 80도로 올렸어요. 보통 배터리들은 이 온도에서 터져버려요. 뒤로 물러섰어요. 폭발하면 어쩌지? 하지만 계기판은 안정적이었어요. 전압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연기도 불꽃도 없었어요. 10분이 지나도 완벽하게 버텼어요. 급하게 적었어요. 80도에서 안전.
고온 저항성 확인. 믿기지 않네요. 손이 조금 떨렸어요. 세 번째 급속 충전 구역에는 첨단 충전기가 있었어요. 타이머에 5분이 깜빡였어요. 배터리를 넣고 김 연구원이 시작 버튼을 눌렀어요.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어요. 1분, 2분, 3분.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타이머가 0이 되자 충전기에서 삐 소리가 났어요. 화면에 80% 충전 완료가 떴어요. 5분 만에 80%. 휘갈겨 적었어요. 지금까지 본 리튬 배터리 중 가장 빨라요. 김 연구원이 자랑스럽게 웃었어요. 급속 충전이 저희 핵심 기술이에요. 마지막 파괴 실험 구역이 가장 무서웠어요. 배터리가 금속 받침대에 놓여 있고 옆에는 전동 드릴이 있었어요. 배터리가 손상됐을 때 안전성을 확인하는 실험이에요. 김 연구원이 물었어요. 준비되셨나요? 손이 떨렸지만 고개를 끄덕였어요. 드릴이 돌아갔어요. 윙윙거리며 배터리로 다가갔어요. 숨이 멎었어요. 끼익. 드릴 이 케이스를 뚫고 들어갔어요. 폭발이나 화재를 각오했어요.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배터리는 그냥 드릴을 막았을 뿐이에요. 옆면 표시등이 여전히 깜빡였어요. 눈가가 뜨거워졌어요. 적었어요. 파괴 테스트 통과. 폭발 없음. 화재 없음. 극한 상황에서도 안전. 네 가지 실험이 끝났어요. 노트가 메모로 가득했어요. 수중, 고온, 급속 충전, 파괴. 모든 실험이 같은 결과를 보여줬어요. 이 배터리는 진짜다. 제가 완전히 틀렸었어요. 한국팀이 저를 속인 게 아니었어요. 철저한 실험을 보여준 거였어요. 노트를 덮고 김 연구원을 봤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대단한 걸 보여주셨어요. 그가 대답했어요. 별 말씀을요, 박사님. 실험실을 나오면서 의심이 사라지는 걸 느꼈어요. 처음으로 물 기반 배터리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고 믿게 됐어요. 내일은 더 많은 실험을 볼 예정이에요. 하지만 오늘 한 가지는 확실해졌어요. 한국의 기술력은 정말 무시무시하다는 것을요. 다음 날 아침, 최종 테스트 현장인 병원 시뮬레이션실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숨이 막혔어요. 실제 병원 중환자실과 똑같이 만들어진 이곳은 생명과 직결된 의료 장비들로 가득했습니다. 신생아 인큐베이터, 인공호흡기, 심전도 모니터가 일렬로 배치되어 있었어요. 이 순간 마지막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 바나듐 이온 배터리가 사람의 생명을 책임질 수 있을까? 박민지 박사가 저를 맞았습니다.
오늘은 실제 응급 상황을 재현해 보겠습니다. 정전이 발생했을 때 우리 배터리가 중환자실 장비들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지원하는지 확인해 보죠. 제어판 앞으로 안내하며 말했어요. 빨간색 메인 전원 스위치 옆에는 중요 장비라는 경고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지금부터 메인 전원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그 순간 배터리 전원이 즉시 투입되어야 해요. 단 1초라도 전력이 끊어지면 환자는 위험해집니다. 실제 병원에서 정전이 발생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박사가 스위치를 내렸습니다. 순간 모든 불이 꺼졌어요. 완전한 암흑이었습니다. 그런데 0.1초도 되지 않아 다시 불이 켜졌어요. 바나듐 이온 배터리에서 나오는 녹색 표시등이 작동 중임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인큐베이터 온도계는 여전히 36.5도를 정확히 가리키고 있었고 인공호흡기는 규칙적인 리듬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심전도 모니터의 파형도 끊어지지 않고 계속 그려지고 있었어요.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인큐베이터 안의 테스트용 인형을 자세히 살펴보니 온도가 정확히 36.5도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미숙아에게는 0.1도의 온도 변화도 치명적일 수 있는데 전력 전환 과정에서 전혀 흔들림이 없었던 거예요. 인공호흡기를 점검했습니다. 환자의 호흡을 대신하는 이 장비가 멈추면 곧바로 생명이 위험해져요. 하지만 물 배터리로 전환된 후에도 호흡 리듬에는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테스트용 더미의 가슴이 일정한 간격으로 오르락내리락하는 모습을 보며 확신했어요. 완벽한 호흡 지원 유지. 심전도 모니터는 더욱 중요했습니다. 환자의 심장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이 장비가 꺼지면 의료진은 환자 상태를 파악할 수 없어요. 하지만 화면의 심전도 파형은 한 점의 끊어짐도 없이 계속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박 박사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이 테스트를 시작한 지 벌써 8시간이 지났어요. 배터리 잔량을 확인해 보세요. 패널을 보니 아직도 60%가 남아 있었습니다. 기존 리튬 배터리로는 상상할 수 없는 지속력이었어요. 8시간 연속 중환자실 장비 구동이라고. 의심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바나듐 이온 배터리의 성능이 단순히 기대치를 넘어선 수준이 아니라 혁신적이었어요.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이 배터리는 정말로 생명을 구할 수 있네요. 이후 1시간 동안 모든 세부 항목을 점검했습니다. 전력 품질, 전압 안정성, 소음 수준, 온도 관리, 안전 알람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단순한 배터리가 아니라 의료용 생명 유지 시스템이었습니다. 테스트를 마치며 박 박사가 말했어요.
우리 연구를 믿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데 스티븐슨 박사님, 이 기술이 실제로 병원에서 쓰이게 되면 환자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박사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우선 중환자실 환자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거예요. 인공호흡기에 의존하는 환자는 단 몇 분의 전력 공급 중단도 생명에 직결되는데 이 배터리가 있으면 8시간 이상 안전하게 버틸 수 있거든요. 신생아 중환자실의 미숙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인큐베이터 온도가 조금만 떨어져도 체온 조절이 안 되는 아기들에게는 치명적인데 바나듐 이온 배터리는 온도를 완벽하게 유지해줍니다. 수술실에서도 혁신적일 거예요. 복잡한 심장 수술이나 뇌수술 중에 정전이 발생하면 환자의 생명이 위험해지는데 이 배터리가 있으면 수술을 안전하게 마칠 수 있어요. 특히 응급실에서는 더욱 중요합니다. 심정지 환자에게 사용하는 제세동기, 외상 환자의 응급수술 장비들이 모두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거든요. 박사의 목소리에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투석을 받는 만성 신부전 환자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투석 중에 전력이 끊어지면 환자의 혈액이 체외에서 응고될 수 있는데 바나듐 이온 배터리가 있으면 이런 위험을 완전히 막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의료진들이 정전 상황에서 느끼는 극도의 스트레스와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겁니다. 환자 안전을 걱정하지 않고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저는 여전히 작동하고 있는 의료 장비들을 바라보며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기술 혁신은 단순한 성능 향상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키려는 의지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시뮬레이션실을 나서면서 확신했습니다. 이 바나듐 이온 배터리는 수중 테스트, 고온 테스트, 급속 충전 테스트, 충격 테스트를 모두 통과했을 뿐만 아니라 실제 의료 현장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것을요. 박 박사의 말처럼 이 기술이 전 세계 병원에 보급되면 정전으로 인한 의료사고를 완전히 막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전력 인프라가 불안정한 개발도상국 병원들에는 생명줄과 같은 존재가 될 겁니다. 한국의 바나듐 이온 배터리는 확실히 전 세계 수많은 환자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병원 응급실 시뮬레이션 테스트가 끝났을 때 저는 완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8시간 내내 서서 배터리 성능을 지켜봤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흥분되기도 했어요. 박민지 박사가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보셨죠? 저희 배터리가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버텨낸다는 걸. 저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완전히 틀렸습니다. 그날 저녁 박 박사가 연구팀과 함께 근처 한식집에서 회식을 하자고 했어요.
연구소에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는 작은 골목이었는데 양쪽으로 포장마차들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삼겹살 굽는 냄새와 김치찌개 끓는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한국에 온 지 사흘째였지만 이런 풍경은 처음이었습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가니 나무 테이블 여러 개가 놓여 있고 벽에는 산수화가 걸려 있었어요. 박 박사가 저를 제일 안쪽 테이블로 안내했는데 거기에 젊은 연구원들 5명이 앉아 있었어요. 모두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으로 보였습니다. 박사님, 이거 꼭 드셔보세요. 김 연구원이 뜨거운 국밥을 제 앞에 놓으며 말했어요. 순대 국밥이에요. 국물이 뜨거워서 후후 불어가며 먹었습니다. 돼지 내장과 순대, 밥이 들어있는 진한 국물이었어요. 생각보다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이거 정말 맛있네요. 한국 사람들은 힘든 일 끝나면 이렇게 같이 먹어요. 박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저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이 사람들이 바로 그 놀라운 바나듐 이온 배터리를 개발한 팀이구나 싶었습니다. MIT에서 15년간 배터리 연구를 했지만 이들의 기술력은 정말 놀라웠거든요. 식사하면서 저는 제 경험을 얘기해줬어요. 보스턴의 추운 겨울, 실험실에서 밤새 실험하던 일들, 리튬 배터리 폭발 사고로 연구실 절반이 날아간 일까지요. 연구원들은 웃으면서 듣더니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미국 연구소는 어떻게 운영돼요? MIT 교수들은 정말 까다로워요? 이번엔 제가 그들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런 혁신적인 배터리를 만들어냈는지 말이에요. 이미선 연구원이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바나듐 이온 배터리의 부피 문제를 해결하는 게 너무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팀장님이 계속 격려해 주셨어요. 다음엔 생선구이가 나왔어요. 고등어를 소금에 절여서 구운 것 같았습니다. 가시를 발라내며 먹는데 쌈장에 찍어 먹으니 비린내가 전혀 없었어요. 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각자의 전문 분야 전극 소재, 전해질, 배터리 셀 설계에 대해 설명해줬어요. 한국에서는 혼자 잘해봤자 소용없어요. 박 박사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모두가 함께 성공해야 의미가 있어요. 맞는 말이었어요. 이들의 성공 비결은 개인의 천재성이 아니라 완벽한 팀워크였습니다. 마지막에 박 박사가 소주잔을 들어올렸어요. 스티븐슨 박사님께 건배합니다. 멀리서 와주셨고 저희를 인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잔을 들었습니다. 박민지 박사님과 연구팀에게 건배합니다. 회식이 끝나고 박 박사, 김연구원과 함께 호텔까지 걸어갔어요. 서울 시내 야경이 정말 화려했습니다. 멀리 남산타워도 보였습니다.
호텔방에 돌아가서 노트에 적었어요. 한국 연구진의 팀워크는 세계 최고 수준이다. 식사 문화가 협력의 바탕이 된다. 겸손함 속에서 진정한 실력이 나온다. 노트를 덮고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내일이면 보스턴으로 돌아가겠지만 벌써 다음 방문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미국 에너지부에 제출할 보고서에는 기술적 데이터만이 아니라 이들의 연구 철학도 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한국과 미국이 함께 배터리 혁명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인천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나눴어요. 박민지 박사님이 배웅을 나왔어요. 다음엔 관광객이 아니라 사업 파트너로 오겠어요 라고 말하자 박사님이 언제든 환영이에요 라고 답했어요. 비행기 안에서 바로 보고서 작성에 들어갔어요. 핵심 내용은 이거였어요. 테스트 결과 요약. 극한 온도 테스트 영하 40도에서 플러스 80도까지 정상 작동. 진동 테스트 지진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도 안정적 성능 유지. 충격 테스트 드릴 충격에도 폭발이나 화재 없음. 병원 시뮬레이션 중환자실 핵심 장비 8시간 연속 가동 성공. 각 테스트마다 기존 리튬 배터리로는 불가능한 결과들이었어요. 특히 안전성 면에서는 비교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였어요. 보스턴에 도착해서 집 서재에 앉았어요. 책장에 꽂힌 배터리 관련 서적들을 보니 이제 과거의 유물처럼 느껴졌어요. 한국에서 본 기술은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만큼 혁신적이었거든요. 그날 밤 한국에서 가져온 기념품들을 정리하면서 생각했어요. 이번 출장은 단순한 기술 검증이 아니었어요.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꾼 경험이었어요. 한국의 연구진들은 이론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제품을 만들어냈어요. 앞으로 제 연구 방향도 바뀔 거예요. 더 이상 기존 기술의 한계에 갇혀있을 이유가 없어요. 한국에서 본 물 기반 배터리 기술이 그 증거니까요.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감동무지개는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